안녕하십니까. 인공지능 전문 기업 원더풀 플랫폼의 김재열 매니저입니다. 본 영상에서는 다솜 알의 관리자 앱 및 웹페이지의 사용법과 기능을 소개해 드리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 설정에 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설정에 있는 내 정보 관리에서는 나의 사진과 이름 등을 수정할 수 있습니다. 기기 관리에서는 보호자 관리나 다솜 알과의 연동을 해제할 수 있습니다. 다섯, 보호자는 최대 다섯 명까지 등록할 수 있고 처음 등록자가 모니터링의 권한을 가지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관리자 앱으로 들어오시면 나이, 성별 등 어르신 정보 관리를 등록해 주셔야 하는데요. 다솜알과 연동에 성공하면 어르신 등록을 해주세요 창이 하나, 하나가 뜹니다. 이때 등록을 진행해 주셔도 되고, 만약 이때 등록을 하지 못했다고 하시더라도 앱의 화면 위쪽에 있는 정보를 등록해 주세요를 누르시거나 앱을 끄셨다가 다시 켜셔도 똑같이 정보를 등록해 주세요 창이 뜹니다. 여기서 어르신의 혈액형, 종교 등의 상세 정보를 기재해 주시면 됩니다. 이때 추가 정보에 있는 주소를 등록하고 다솜알에게 날씨를 물으시면 다솜알이 알아서 등록해 주신 주소로 날씨를 알려줍니다. 세 번째로 메신저 기능에 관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여기서는 관리자가 어르신이 보낸 메시지를 보거나 관리자가 어르신에게 메시지를 보내는 기능입니다. 관리자 앱도 다솜알과 똑같이 사진과 음성 메시지를 보낼 수 있지만 다솜알과 다른 점은 텍스트 메시지를 보낼 수 있다는 점입니다. 이러한 기능을 통해서 관리자는 어르신들에게 독감 주의, 빙판길 주의와 같은 주요 메시지를 일괄적으로 보낼 수 있습니다. 또한 어르신들과 주고받았던 메시지만 볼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이때까지 했던 말벗 내역도 모두 볼 수 있습니다. 시연 장면 보시면서 한 번씩 따라해보세요.
메신저, 메신저,
호준아, 보고 싶어.
김호준님에게 메시지가 도착했습니다. 보고 싶어.
네 번째로 영상통화 기능입니다. 영상통화는 다솜 알과 기본적으로 똑같으며 관리자 앱에서는 다솜 알과의 통화 내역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위급한 상황을 대비해 모니터링 기능이 있으며 이 기능은 첫 번째 관리자만 사용하실 수 있는 기능입니다. 시연 장면 보시겠습니다.
영상통화.
다솜아,
다솜이를 찾으셨나요?
영상통화 걸어줘.
못한 일이 있으셨나요?
다섯째로 보여드릴 기능은 일정 관리 기능입니다. 이 기능 안에서 어르신들의 보건소 진료 일자와 같은 중요한 스케줄을 관리할 수 있고 복약 알림 등도 설정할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다솜 아래에서 음성으로 설정한 알림들을 보실 수 있고 또한 관리자 앱에서 직접 설정해서 스케줄 관리를 할 수 있습니다. 시연 장면 보시겠습니다.
약 드셨나? 어르신 십사 시 삼십사 분 혈압약 복약 시간입니다.
마지막으로는 지자체나 보건소의 관리자분들이 어르신들의 상태를 한눈에 확인할 수 있는 관리자 웹페이지에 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메인 페이지에서는 관리하시는 어르신들의 이름, 나이, 성별을 한눈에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어르신들의 이름을 클릭하면 어르신의 주요 대화 주제, 일자별 대화량, 일자별 감정, 시간대와 요일별 대화량, 다솜 알과의 대화 이력, 영상통화 이력, 마지막으로 아이오티 센서를 통한 어르신의 활동 내역까지 세부적인 내용을 파악할 수 있습니다.
전체 통계에는 개인 화면에서 볼 수 없었던 다양한 통계들이 있는데요. 일자별, 시간대별 대화량은 물론 종교별 대화량 및 보유 질환별 대화량, 일자 및 시간대별 평균 활동량 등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번 영상은 관리자 앱과 웹페이지의 기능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원더풀 플랫폼의 김재열 매니저였습니다.